되면은 이런 업데이트가 있어서 게임을 한번 껐다 켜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애폴리스는 근데 성능 실험해봐야죠. 써봐야 알아요, 걔는.
アズールレーン。
로그인을 하면은
可愛く見えるの。
할로윈 스킨을 팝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3명이 새로 나온 거고, 여기 4명이 옛날에 있던 애입니다. 쇼호랑 카게로랑, 여기 4명, 쇼호랑 카게로랑 클리블랜드랑 아야나미가 옛날에 나왔던 거고, 베일리는 이번에 이벤트 보상이죠. 포지션 제트님 어서오세요. 베일리가 이번 이벤트 보상이고, 그리고 이렇게 3명 새로 나오는 거, 넬슨이랑 테라랑 이스즈. 근데 할인 없네? 할인 없네. 저는 참고로 이스즈가 없습니다. 테라도 저는 테라 스킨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테라를 제가 안 씁니다. 모니터함을. 모니터함을 절약을 할 때 쓰니 많이 하는데 제가 안 써요. 저 그래서 테라 스킨 그거 있지 않나? 그것도 안 샀어. 테라가 아니라 에레버스였나?
指揮官は、私の役目は 死をもたらさない。
에레버스구나. 얘도 이거 기간 한정으로 팔았었는데 요것도 안 샀습니다.
今の指揮官の目、あの変な人たちと同じ。
근데 괜찮다고 생각해요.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안 살 거지만. 그 다음에 넬슨은 사야지. 넬슨 SD 호박 타고 있네. 이 의장, 하, 됐어. 모처럼의 축제. 영이 없으면 뭐라는 거? 도시라케루? 시라케루? 모처럼의 축제 여흥이 없으면 분위기가 깨지잖아. 말해두지만 별로 참가하고 싶어서 온 게 아니니까. 참가하고 싶어서 온 게 아니란 말이야! 넬슨이 이제 퇴물이라고? 뭔 소리야? 넬슨은 옛날부터 퇴물이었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넬슨은 원래 퇴물이었어. 이거 누가 넬슨 쓴다고 누가 그래? 신규 보이스 그런 거 없습니다. 넬슨 쓸 바에 나가토나 무츠 쓰라고 한다고? 아니죠. 넬슨 쓸 바에는 후드를 쓰십시오. 후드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뭐 워싱턴도 있지만, 그 다음에 PR10 중에 모나크도 있고. 넬슨을 누가 쓰죠 대체? 원래 쓰인 적이 없는데요. 누가 쓰죠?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넬슨은 이 게임 옛날부터, 한국 서버 나오기 전부터.
보이스 없네.
トラファルガーの木図になりなさい。し、き、か、 うん。
신규 보이스가 없네요. 아쉽네요. 난 넬슨은 계속 써서. 그래서 이렇게 넬슨하고 이스즈하고 테러? 3명 스킨이 나왔습니다. 한국 서버는 이 기존 할로윈 스킨들도 처음 나온 건데, 사실 클리블랜드 할로윈 스킨이 괜찮았는데 클리블랜드 지난번 드레스 스킨이 훨씬 더 괜찮아가지고 별 볼일 없고요. 나머지는 뭐 적당히. 넬슨 하니까 옛날에 한섭 초창기 때 저는 넬슨 계속 썼잖아요. 그때. 요즘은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때 막 썼는데 <laughs> 그거 보고 누가 넬슨 왜 이렇게 좋냐고 막 그러더라. 넬슨은 좋습니다. 배경도 없네. 이제 보니까 배경이 없네. 할로윈 배경이. 이거랑 이번에 새로 나오는 게 할로윈 가구들 새로 나오죠. 할로윈 가구들은 뭐야 이거 말고 작년 할로윈에 할로윈 가구가 이게 나왔어요. 가구 코인은 몇 개인지 기억 안 나는데 요런 거 나왔습니다. 작년에. 여기에 이제 아마 그게 있을 거예요. 그 캐시 가구가 있을 텐데. 할로윈 없었나? 캐시 가구 있지 않았나? 아, 여기 있다. 요 마법진이 아마 캐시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이 솥단지도 아마 캐시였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던전 요 철창은 이벤트였던 걸로 기억하고 요 무덤도 아마 캐시였을 겁니다. 그래서 무덤 같은 경우는 무덤에 묻을 수 있고요. 철창은 이벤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갖다 놓을 수 있고, 마녀솥은 솥이고, 여기 마법진. 이렇게 작년에 나왔어요. 이렇게 아마 유튜브에 더 있을 거예요. 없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게 작년 거고요. 그다음에 올해 나온 거는 이거죠. 할로윈 나이트. 전부 살려면은 2210 가구 코인이 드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 짜투리들도 사줍시다. 한섭은 내일 점검 아닌가요?
이렇게 사고, 이번에도 아마 보석 가구들이 있을 텐데, 일단 신규 할로윈 나이트, 요렇게 생긴 신규 가구입니다. 여기 웬 이상한 보라색 늪에 빠뜨릴 수도 있고, 호박도 있고, 유모차 같은 것도 있고, 여기 <laughs> 뭐야 이 무덤은, 이 무덤 포장은 뭐야, 저런 것도 있고, 이 의자, 이 유령의 집은 뭐 없나? 이 거대한 저택은 뭐 기능 없나? 뭐 없는 개벼? 없네요. 여기 나무에는 위에 올라갈 수 있고, 뭐 요런 가구네요. 다음에 보석 가구가 할로윈 나이트 있나? 있네. 보석 가구 이게 항상 사기가 애매하단 말이야. 안 보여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번에는 사볼까? <laughs> 이게 보여줬으면은 보고 살 텐데 이게 안 보이니까 사기가 참 그래. 어딨니? 이 유령하고 이 펌프킨이지. 일로 나와봐. 뭐야, 유령 왜 안 움직여? 요 유령입니다. 요 유령. 요 유령하고 요 말. 이게 캐시 가구인데, 보석 가구인데, 유령은 뭐 상호작용 없네? 괜히 샀다. 진짜 괜히 샀다 이거. 말은 그냥 말 타는 거야? 움직이는 거 아니야? 괜히 샀다. <laughs> 진짜 괜히 샀다 이번 거. 상호작용이 없어. 뭐 지 혼자 움직이면 뭐해. 이 말도, 어? 저 호박 뭐 어쩌라고, 호박 기사 뭐 어쩌라고. 이거 왜 안 타지냐? 딱히 돈 내고 살만한 가구는 아닌 것 같네요. 평소엔 안 사는데, 평소엔 다른 사람이 산 거 보고 사는데 그냥 사봤는데 별로네. 별로야 별로.
작년 거는 괜찮아요. 작년 게 좋아요. 작년 거 이거 무덤도 뭐 무덤 괜찮지만은 왜 안 돌아가니? 무덤도 괜찮지만 마법진 이런 것도 괜찮거든. 아무튼 할로윈 가구도 이번에 나왔습니다. 할로윈 가구. 그 다음에 나쁜 장난 할로윈 미아 유령을 찾아내라 라는 이벤트 스토리가 있는데 요거를 깨면은 베일리 스킨을 준다고 하네요. 요거는 스토리는 넘어가죠. 이거 어차피 한국 서버에서 나오니까 나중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며칠, 이게 일주일짜리인가? 그럴 거예요. 일주일 퀘스트를 깨면은 이 베일리 스킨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가 업데이트가 또 뭐 있나? 그 외에 버그 수정 있고, 그리고 베일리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됐습니다. 베일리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돼가지고 베일리를 비서함으로 해서 터치를 하면은 베일리 캐릭터 스토리 우사우사 성인의 수수께끼라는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됐네요. 도감의 캐릭터 스토리를 보면은 여기 마지막 칸에 우사우사 성인의 비밀이 아니라 우사우사 성인의 수수께끼라는 베일리 캐릭터 스토리도 이번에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내일 31일부터 1일 한정 로그인 보상을 준다고 하네요. 선물 내용은 안 나왔네. 10월 31일부터 10월 31일 한정이구나. 10월 31일 한정 로그인한 유저에게 자그마한 present를 합니다. 라고 돼있고, 그 다음에 11월 출석 보상 멤피스 경순양함 추가됐다고 합니다. 여기 아마 있겠죠? 여기 멤피스 번역 안 된 거 봐! 점항이 뭐니 점항. 번역 안 됐죠? 출석 보상입니다. 출석 보상. 11월 출석 보상 경순양함 멤피스. 저것도 오늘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코어샵은 변경 없고, 그리고 이벤트 어둠에 떨어진 푸른 날개 일부 해역의 적 보스가 움직임이 이상한 거 수정, 일부 UI 텍스트 세세한 버그 수정, 이 정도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번은 되게 특이한 게 일본 서버가 먼저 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먼저 봤습니다.
トラファ ルガーの木図になりなさい。
넬슨 사세요. 넬슨.
し、き、か、うん。
넬슨 스킨 사십시오.